고린도 전서 3장 하나님의 동역자들. 3장 1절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를 대함과 같이 하노라. 3장 2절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3장 3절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3장 4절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라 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3장 5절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3장 6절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3장 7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3장 8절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3장 9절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3장 10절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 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3장 11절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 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3장 12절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3장 13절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3장 14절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3장 15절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3장 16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3장 17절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3장 18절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어리석은 자가 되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3장 19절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어리석은 것이니 기록된 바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느니라 하였고, 3장 20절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느니라. 3장 21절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3장 22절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3장 23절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네, 이상 고린도 전서의 3장 내용이었고, 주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장 1절에서 15절 상 받을 자. 하나님께서 쓰신 자들은 하나님으로부터 후한상을 받는다. 대가나 상 없이 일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은 없을 것이다. 누가 천국에서 큰 상을 받겠는가? 1. 전도하는 자가 상 받는다. 성경은 심는 이와 물주는 이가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는다고 약속하였다. 바울은 심은 자였고 아볼로는 물 주는 일을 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라게 하셨다고 하면서 전도의 3단계를 설명했다. 전도자는 봉사할 뿐 그 주체는 하나님이심을 교훈하면서 협력 전도를 권면하고 있다. 아볼로는 고린도 교회에서 자기를 내세우는 우월성을 위해 바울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다. 전도자들이 사사로운 유익을 위해 복음을 전하여 당파를 만드는 만큼 잘못된 일은 없다. 이 지혜로운 건축자가 상 받는다. 예수 그리스도는 선교와 교회의 튼튼한 반석이 되신다고 말씀하셨다.
그 위에 좋은 재료를 사용하여 부지런히 있는 재주를 다 동원하여 건축해야 하는 것이다. 폭풍이 몰아쳐도 무너지지 않고 불심판 때에도 견뎌내는 집을 세워야 한다. 성경에서 검은 보석으로 집을 세운다고 하였다. 그것들은 가장 단단하고 좋은 재질의 원천인 것이다. 순수하고 강한 복음, 원래적인 복음, 능력 있는 복음만이 가장 훌륭한 건축을 이룬다. 상 받는 자는 땀과 수고 그리고 피를 뿌려 건축한 자들 뿐이다. 우리 성도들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의 복음을 기쁘게 증거하는 전도자가 되자. 3장 16절에서 23절. 스스로 속는 자. 세상에는 똑똑한 지성인으로 자처하면서 자신을 속이는 사람이 너무 많다. 1. 자기를 바로 알지 못하는 자. 오늘날 성도들 중에는 자기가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과 같은 존재임을 모르고 있기 때문에 자신을 과소평가하여 더럽히는 사람이 많다. 자신을 바로 알아야 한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난 후 과거의 모든 생활을 완전히 청산하고 주님을 위하여 거룩한 삶을 살았다. 이 스스로 지혜 있다고 생각하는 자. 여기서 생각이라는 말은 원어로 도케오인데 모든 사물에 대한 주관적 상상을 의미한다. 그러므로 스스로 지혜 있다고 상상하는 사람은 오히려 미련한 자가 된다. 오히려 미련한 자가 되어 하나님의 지혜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하나님의 지혜를 뜻입는 복된 삶을 사는 아름다운 모습이다. 3. 자기를 사랑하는 자. 자기가 죄 없다고 자랑하는 사람은 교만한 사람이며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속는 사람이다. 고린도 교회의 불화 원인이 바로 사람을 자랑하는 데 있었다. 이처럼 인간의 자랑은 하나님과 사역자 간의 올바른 관계를 붕괴시키고 하나님 앞에서 불경죄를 짓는 결과를 초래한다. 자기를 잘못 알고 자신을 속이다가 하나님께 책망받지 말고 하나님 말씀 앞에서 깨닫고 회개해야 한다. 네, 이상 고린도 전서의 3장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아멘.